그동안 잘못된 방법으로 배워서 못하는 게 아닙니다. 안 해서 못하는 거예요. 오늘은 제가 평소에 언젠가 한 번쯤은 꼭 말하고 싶었지만 왠지 전체 공개 영상으로 올리기에는 망설여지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특정한 누군가를 비판하거나 저격하는 건 아니에요. 가끔 인터넷을 보다 보면 아니면 유튜브를 보다 보면 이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의 영어 공부법은 틀렸다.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일제식 문법을 배웠기 때문에 십몇 년 동안 공부를 해도 말하기 쓰기가 안 됐던 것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알려주는 이 방법대로 하자. 이런 거예요. 자, 일단 기존에 해오던 방식을 넘어서서 계속 더 효율적인 방법을 찾고 이런 시도에 대해서는 저도 되게 좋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이 마케팅을 하는 방식을 보면요, 조금 위험하다, 좀 도발적이다 라고 제가 느껴요. 그러니까 그분들 입장에서는 자기 마음이긴 한데 그거를 보는 학습자가 피해를 볼까봐 저는 걱정입니다. 자, 일단은 어떤 걸 제가 걱정하냐면요, 표본이 많지가 않아요. 그 방식대로 해서 잘해진 사람이 있겠죠. 근데 그 숫자가 너무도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많아봤자 기존의 학습법은 그럼 더 많은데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즉 어떤 측면에서 보면 약간 검증되지 않은 방식을 학습자들이 거의 뭐 실험에 참여하듯이 학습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걸 제가 걱정하냐면, 만약에 백이 있다고 칠게요. 컨텐츠가 백 중에서 뭐 한 두세 개 정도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말씀드린 거예요. 두세 개 정도만 되게 신박한 거였고 사실은 나머지는 그냥 별다를 거 없는, 특별할 거 없는 그런 방법이었다고 칠게요. 그러면 홍보할 때 그 두세 개짜리만 홍보하는 거예요. 그걸로 유입이 됐다가도 결국은 나머지는 비슷한 이런 상황이 될 수 있고, 그러니까 물론 제가 그걸 다 듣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런 걱정을 하는 겁니다. 즉 이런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되게 신박한 방법이 있어요. 근데 적용이 모든 문장이 될 거라는 보장도 없습니다. 우연히 적용이 잘 되는 걸 가져온 걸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얕은 수준의 걱정이고요. 더 큰 걱정은 뭐냐면요, 이런 겁니다. 그 분들 있잖아요. 그 일제식, 뭐 과거에 우리나라 영어 교육을 비판하시는 분들, 그 자신이 비판하는 공부법, 자신이 비판하는 내용, 그것들을 그분들은 했습니다. 즉 그럼 뭐냐, 사실은 그분들이 영어를 잘하게 된 게 자신이 알려주는 그 새로운 방법 덕분인지 아니면 자신이 비판하고 있는 그 방법 덕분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어쩌면 그 기반이 없었으면 자신이 만든 새로운 공부법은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걸 확인할 수가 없는 거죠. 확인을 할 거면 아예 자녀를 키우면서, 뭐 본인의 자녀든지 아무튼 어린 아이를 키우면서 기존의 학습법을 노출시키지 않고 그 새로운 방법으로만 노출을 시켜가지고 공부를, 영어를 잘하게 만들었다. 그러면 이제 확인이 되는 건데 심지어 그것조차도 표본이 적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표본이 많이 쌓여야 믿을 수 있는 방법인데 이걸 도대체 뭘 믿고서 할 수 있냐는 거죠. 제가 좀 세게 말했는데 맞잖아요. 정말 좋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그게 정답일 수도 있어요. 그분들이 말하시는 새로운 방법이요. 그런데 그게 정답이면 먼저 입증을 해야죠. 그리고 무슨 공식적인 기관에서 체계적으로 다듬어낸 과정이 아니고 약간 개인이 만든 그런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신뢰성이 얼마나 클까요? 그러니까 클 수도 있겠지만 얼마나 클까요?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저는 기존의 우리나라 공부법, 그러니까 영어 공부 방식 그런 게 비판받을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 재미없는 문법 용어를 많이 쓰는 거를 되게 경계해요. 가급적이면 풀어서 말하고 용어를 쓰더라도 그때그때 그 용어가 뭐다 이 설명까지 해줘요. 제가 목이 아프더라도. 예를 들어 선행사, 이것도 많이 다 알겠지만 이것도 와닿지 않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행사 이렇게 말을 잘 안 하기도 하고 이 말을 하더라도 이, 이 부분의 설명을 받는 명사이다 이렇게 풀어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분명히 비판을 받을 만한 요소는 있다. 근데 그것조차도 요즘에는 많이 세련돼 가지고요. 그렇게 막 비판받을 요소가 엄청 많지 않아요. 줄어들었어요. 저는 그리고 뭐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오고 원형 부정사가 온다 이런 말도 싫어합니다. 그냥 동사의 원래 형태가 온다 이렇게 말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튼 그런 것들도 있지만 이게 조금씩 개선을 하고 그러면 되는 수준이지 막 엄청 근본적으로 뜯어 고쳐야 된다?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일단은. 왜냐면 말했지만 그렇게 신박한 방법이 전부로 커버하지 못해요. 그리고 지금의 그분들이 비판하시는 영어 교육 커리큘럼 있잖아요. 꽤나 효율적입니다. 이게 제가 또 근본적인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동안 잘못된 방법으로 배워서 못하는 게 아닙니다. 안 해서 못하는 거예요. 만약에 방법이 문제였어요. 그러면 열심히 공부해서 잘하는 사람들은 뭐냐는 거죠. 열심히 하면 임계점을 넘으면 잘해집니다. 지금의 방식으로도 충분히 엄청 잘해져요. 방법이 문제가 아닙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 그렇게 공부하면, 그 과거의 방식으로 공부하면 말하기랑 쓰기는 안 되는데요? 아, 이것도 할 말이 있는데요. 문법은 원래 아무리 열심히 해도 말하기 쓰기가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 만약에 문법을 했어요. 말하기 쓰기가 돼요. 그거는 말로 표현의 문법을 했다고 했지만 사실은 문법을 하면서 적용까지 같이 한 겁니다. 문법은 인풋인데 어떻게 아웃풋을 잘해요? 즉 말하기 쓰기는 아웃풋인데 그거를 잘 하려면 아웃풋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방식으로 문법을 배웠기 때문에 말하기 쓰기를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말하기 쓰기를 안 했기 때문에 못하는 것이다. 우리가 일본어를 예를 들어 볼게요. 어순이 비슷하기 때문에 일본어는 되게 쉽잖아요. 영어에 비해서. 그러면 일본어 문법을 하기만 하면, 이거를 만약에 정말 올바른 방식으로 잘 배우기만 하면 갑자기 말하기 쓰기가 됩니까? 안 되죠. 그럼 오히려 말하기 쓰기를 잘하는 친구들은 뭐냐? 일본 애니메이션 많이 보고 따라 말하기 많이 하고 일본 친구랑 대화 많이 하고 이런 사람들이죠. 즉 아웃풋을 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문법을 어떤 방식으로 배워도 문법은 인풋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참신하고 영어적이게 잘 배워도 문법은 문법이다. 이제 그걸 가지고 활용까지 해야 말하기 쓰기로 간다는 거죠. 자꾸 말씀드리지만, 어? 어떤 선생님은 문법을 하기만 해도 말하기 쓰기 되게 해주던데요? 아, 그거는 문법의 아웃풋까지 포함된 거였던 거예요. 이런 느낌입니다. 자, 그러니까 저는 그런 마케팅을 볼 때마다 조금 답답한데요. 예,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과거에 사로잡혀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시각을 가지고서, 이런 기준을 가지고서 스스로 확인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만족스럽다 그럼 하시는 거죠. 하지만 이 사실을 모르는 채로 그냥 그 홍보 문구에만 넘어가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라고 걱정하는 겁니다. 예, 제가 찍다 보니 좀 흥분했는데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존의 방식이 잘못됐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을 어떻게 보면 허탈하게 만들 수 있는 말입니다. 지금 못하는 것은 안 해서 그런 거고 하면 잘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과거의 방법? 과거도 아니에요. 요즘 되게 최적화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잘 활용하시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방법은 문제가 아니다. 아, 그리고 또 이렇게 길어지지만 한 마디 더 추가할게요. 우리나라가 왜 문법을 공부하고도 말하기 쓰기를 못할까요? 그것은 우리나라 시험이 독해에 포커스가 맞춰졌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시험이 말하기 쓰기였어요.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도 말하기 쓰기 잘했겠죠. 또 만약에 필리핀처럼 영어를 정말 쓰는, 생활 속에서 쓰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우리나라가. 그러면 말하기 쓰기 잘했겠죠. 이거는 그냥 뭐 별다를 거 없이 환경에 대한 문제입니다. 진짜로 우리나라 분위기가 바뀌어서 영어를 일상생활에 쓰는 정도까지 간다. 저는 그러면 우리나라 인구의 대부분이 영어를 잘할 거라고 생각해요. 영어는 그냥 그런 겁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기존 방식대로 했는데 말하기 쓰기가 안 된다? 이거를 이상하게 볼 게 아닙니다. 그런 거니까요. 이 정도의 배경을 알고 계시면 그런 도발적인 마케팅 문구를 보시더라도 중심을 잡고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